오늘은 그 아동안전지킴이 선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1월 16일 전주에서 아동안전지킴이 선발을 대비한 교육이 있었습니다. 아동안전지킴이 선발 시 가점을 받을 수 있는 아동청소년 안전지도사 및 교통안전지도사 자격증 교육이 바로 그것입니다. 전주 혁신도시에 위치한 넓은 교육장을 대관하여 시험 보시는 분들이 넓게 앉아서 시험을 충분히 보실 수 있도록 배려하였습니다.
채수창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여러 선배님들하고 이렇게 같이 만날 수 있어서 대단히 반갑고요. 아동안전지킴이 이제 선발 날짜가 좀 상당히 임박했어요. 오늘 여러분 시험 잘 보시고 또 아동안전지킴이 되셔서 아동들을 위한 좋은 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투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동청소년 안전지도사 및 교통안전지도사 자격은 2급과 1급으로 나뉩니다. 2급은 교재를 받아 스스로 공부하여 시험을 보는 방식이고, 1급 자격증은 2급에 합격한 분들이 하루 교육을 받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응시하신 분들이 차분한 가운데 시험을 보고 있습니다.
시험장 분위기가 차분하고 오신 분들 공부를 상당히 많이 하셨구나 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동청소년 안전지도사 시험은 문제은행 방식이라 비교적 쉽습니다. 그래서 시험을 일찍 마치신 분들이 많이 있으나 교통안전지도사 시험은 좀 어렵다는 평입니다. 1시간 꼬박 주어진 시간 전부를 사용한 분들이 많고, 또 채점 결과 안타깝게 낙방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낙방하신 분에 대해서는 다음에 무료로 응시할 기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모두 합격하시어 2022년 아동안전지킴이 활동을 적극 하시기를 바랍니다. 1월 말경 각 경찰서에서 아동안전지킴이 선발 공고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번에 합격한 자격증으로 가점을 받아 모두 선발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상 사단법인 지구촌 안전연맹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